부동산 시장은 혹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발빠른 대처가 얼마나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지 당분간은 지켜봐야 할 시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장에 변화를 줄 만큼 강력하지 않을 수 있지만 분명 효과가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아직 남아있는 규제가 토지허가구역, 강남 3구, 용산구를 투기과열지구로 남아둔 상태이고 나머지는 대부분 해제를 한 상황입니다. 금리 상황과 경기가 뒷받침된다면 분명 부동산 시장이 다시 반등할 시점이 올 것입니다. 그 시점이 언제일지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투자를 고민하고 있다면 좋은 매물이 나올 때 선택하는 것이 성공 투자의 지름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부동산 투자는 장기 투자입니다. 과거의 투자 패턴이 과도한 레버리지를 기대했다면 지금은 자신의 자본금을 최대화하여 안정적으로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투자는 수익을 얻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치를 올리거나 좋아질 가능성이 높은 지역에 선점하는 방법 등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하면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금리 부담이 높아 무리하게 대출을 하는 것은 좋은 투자 전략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신에게 맞는 안정적 투자가 장기 투자에 유리한 방향을 제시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청담동 대형 빌딩입니다. 청담동 건물은 비교적 역에서 멀지만 고급 주택단지가 형성되어 있어 사생활을 중시하는 연예인, 정재계 상류층 사람들이 선호하는 곳입니다. 청담동 고급주택가와 인접해 있는 건물이며 영동대로 남단과 인접하였으며 올림픽대로, 도산대로 접근이 용이한 매력적인 대형 빌딩입니다. 청담동은 여전히 토지거래 허가구역입니다. 올건생 빌딩으로서 토지거래 허가를 위해 몇 개 층은 비워둔 상태이며 사옥 또는 임대수익용으로 다용도 활용 가능한 시세 이하의 경쟁력 있는 대형 빌딩입니다. 제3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대지 111평, 연면적 354평으로 지상 1층에서 지상 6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법정 용적률 250%보다 월등히 이득을 보고 지어진 건물로서 향후 리모델링을 통해 가치 상승 기대할 수 있는 매력적인 청담동 대형 빌딩입니다. 청담동은 시세를 확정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평당가가 상당한 차이를 보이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매물이 많지 않고 원하는 수요가 많은 지역인 만큼 매수자의 성향에 따라 적지 않은 금액을 치르고도 거래가 되는 경우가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수익을 맞출 수 없을 만큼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되는 경향도 적지 않습니다. 본 건물의 장점에 대해 살펴보면 개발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며 수요가 풍부한 지역이라는 것입니다. 위례 신사선이 예정되어 있으며 현대차 GBC 건립 및 영동대로 지하공간 복합개발 등 막대한 파급 효과가 있을 지역입니다. 청담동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지만 지금은 규제 해제가 가속화되고 있는 만큼 조만간 해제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만큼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강남구청, 강남세무서 등이 주변에 위치해 있어 오피스로서의 임차 수요가 매우 많은 지역이며 유명 프랜차이즈들의 카페, 음식점 등이 즐비하게 임차되어 있는 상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부분 가격이 무섭게 하락하고 있지만 청담지역 고급주택은 여전히 가격이 잘 버텨주고 있고 고급 상권이 잘 버텨주고 있어 공실 위험이 낮은 경쟁력 있는 지역의 청담동 대형 빌딩입니다. 지금처럼 빌딩 시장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여전히 수요가 살아있는 지역이 강남 지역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가파른 상승세는 꺾이고 어느 정도 가격 상승이 주춤하고 있고 호가가 상당히 내려간 매물들도 등장하고 있어 지금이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부 정책이 규제 완화로 돌아선 시점에서 지금부터 꾸준한 관심을 보일 때 자신에게 맞는 매물을 선택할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건물주 희망 가격은 210억입니다. 건물주 성향이 좋아 협의 가능성 높은 건물이며 장기적으로 고정적 수익, 시세 차익 기대할 수 있는 매력적인 대형 빌딩입니다. 이 건물은 매입 후 보유만 하여도 지가 상승으로 인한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으며 리모델링 후 임차 재구성을 통해 추가적인 부가가치 상승까지 가능한 건물입니다. 현재 평당가가 합리적으로 진행하는 A급 투자 물건으로서 고민과 망설임보다는 빠른 결정과 행동으로 성공적인 투자를 붙잡으시기를 희망합니다. 빌딩 투자 여전히 고민되시나요? 빌딩 멘토와 함께 한다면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사소한 궁금증도 괜찮습니다. 확실한 여러분의 성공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강남 서초 빌딩 매매 중개 전문 부동산 더빌딩 강남은 선릉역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